도시 환경 분석해가지고 지역 공공사업 현황 해가지고 쭉 나왔는데요. 정보사 부지 문화 클러스터를 조성하겠다라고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심산기념문화센터 건립하겠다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교육 같은 경우는 글로벌 인재 육성을 위한 교육 인프라 구축. 그래서 영국의 이런 학교가 저희 드웨치 컬리지 서울이라는 게 개교가 된 거예요. 서울시가 부지를 제공하고 50년 무상임대를 보고 반포 이동에 있는 거 바로 코앞에 있는 거거든요. 거기에 보면 유치원, 초등학교 과정 총 24급에 500명. 여긴 난리거든요. 이 학교 들어가려고. 유치원부터. 유치원에 들어가야지 뭐야? 요 초등학교 들어갈 수 있거든요. 외국계 학교예요. 서울시가 허락해준 외국계 학교란 말이에요. 여기 들어가려고 난리인 거예요. 그러면 반포에 있는 사람들이 여기 이 반포 여기 그 저기 뭐야 래미안 퍼스트지나 건너편에 그 리버파크 있잖아요. 여기 있는 사람들이 왜 가격이 왜 올라가요? 교육 환경이 좋잖아요. 기본적으로. 그 리버파크 같은 경우는 뭐도 좋아요. 한강 조망은 다 보이고요. 그렇죠? 이런 외국인 학교 있고요. 그렇죠? 외국 학교 있고요. 그러니까는 이 주변 지역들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리버파크 가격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면 신반포 중학교 복합화 시설 해가지고 여기는 지하 1층에 도서관, 체육관 이런 거 다 들어가 있고요. 반포 어린이 도서관도 건립해 놓은 거고요. 그다음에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이제 환경에 보면은 반포천 도심 속의 웰빙 공간, 반포천 잘 돼 있잖아요, 지금 주변 지역에. 그리고 서초 1교에서 반포나들목까지 440m를 서초 덕계 공원화 사업하는 거. 이거는 지금 준비 중에 있거든요. 요거는. 그럼 이게 공원화되면은 바로 넘어가죠. 바로. 그렇죠? 한강을 바로 넘어가는 거예요. 즉 올림픽대로 위에다가 덮개 공사를 하는 거예요. 그 덮개 공사 해가지고 그 위에도 다 공원 만들고 바로 한강 고수부지를 한강 둔치로 넘어갈 수 있게 만드는 게 얘예요. 상당히 크죠. 네. 그 다음에 반포권 고효율 컴팩트 도시 만들겠다 해가지고 나온 거고요. 요거는 반포 1동의 701-748번지 일대 단독 다가구 밀집지역인데 입체 환지 방식의 도시재생 개발하겠다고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강남 고속버스날 입체 복합 개발하겠다고 나오는 건데 이게 문제죠. 지금 이게 28만 평이에요. 강남 고속버스 터미널 부지가. 이거를 뭐처럼 개발하겠다고요? 옆에 있는 거 있죠. 호남선처럼 개발하겠다는 거거든요. 이게. 입체 복합 개발하겠다고. 그래서 여기다가 복합 테마 공간을 조성하겠다고 딱 해서 기본계획 다 만들어내고 다 했는데 여기는 사업자 무조건 달라붙어요. 근데 지금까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딱 하나 있죠. 뭐 때문에요? 교통. 교통 이거 난리 다니잖아요. 얘 만들어 놓으면은 엄청나잖아요. 그래서 얘기 나온 게 뭐냐면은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사업 있죠. 경부고속도로 지하 사업할 때 얘는 아예 거기까지 뭐예요? 지하 사업할 때 지하로 다 가게끔 아예 그냥 터널 뚫겠다는 거예요. 그때 가서 얘 나올 거예요. 경부고속도로 지하화하면은 그때 지하화하니까 그때 가서 거기까지 뭐 한다? 강남 고속버스 터미널 지하를 여기까지 연결시켜 버리는 거예요. 그럼 다이렉트 움직이겠죠. 그때 얘가 개발할 거라고요. 지금 기본계획 다 떠 있어요.
나중에 여러분들 경부고속도로 그 강남구는 그 한남대교 앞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서 저희 양재까지 아마 그 지하화 시켜버리면은 그 일대는 난리 날 거예요. 근데 알아들을 수 있는데, 근다고 지금 가서 덤비지 마시고, 계획은 10년 정도, 내가 볼 때는 한 2025년에서 2030년 정도 돼야지 계획이 좀 약간 슬슬 나올 거고, 한 2030년 돼야지 좀 하거나 그럴 거예요. 근데 2030년쯤에 돼가지고서 갑자기 남북한 통일이 되면 또 연장해요. 예. 돈이 부족해서. 여기가 강남 고속버스 터미널 역하고 9호선 신반포하고 맞물려 있죠. 그쵸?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굉장히 가죠. 그리고 보니까 3호선, 9호선, 그 다음에 7호선 다 연결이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입지 조건은 최고죠. 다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각종 지선버스도 많이 움직이고 있는 데고요. 강남에 있는 사람들이 특히 반포나 잠원동 이쪽에 있는 분들이 왜 이쪽 동네를 안 떠나는 이유가 뭘까요? 출퇴근 시간에 교통체증 일어나가지고 겁나게 짜증나는데 안 떠나는 이유요. 일단 올림픽대로 타면은 아무 데나 다 가잖아요. 그렇죠? 경부도 타면은 일단은 지방 가기 좋죠. 좋잖아요. 그래서 안 떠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학군 좋죠. 그 다음에 좋은 거 다 있죠. 백화점 끝내주는 거 있죠. 안 가요. 안 나간다고요. 이 사람들이 걱정되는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은 되게 재미난 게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갔다고 팔고 나가잖아요. 다른 지역으로 갔어요. 강남에서 다른 지역으로 오기 힘들어요. 이제. 한 번 나가면 못 오는 동네예요. 안 나가려고 그래요. 그래서 뭐냐면 집이 없어도 전세 사는 사람도 계속 전세가를 올려주더라도 강남에 버티고 있죠. 강남의 그 신반포 쪽에 여기 이쪽에 관련돼 가지고 평수 큰 거 있잖아요. 80평짜리 하나 있는데 이 같은 경우는 전세가가 거의 지금 엄청나거든요. 20억 막 그렇게 가요. 근데도 뭐 한다? 그래도 주고 있죠. 그래서 전세 20억 주고도 살아요. 그 사람들이 매번 얘기하죠. 뭐냐면 옛날에 살 걸. 그렇죠? 똑같아요. 네. 경관 분석 한번 볼까요? 요거 옛날 거예요. 제가 2012년도에 만든 거니까 옛날 거란 말이에요. 이 앞에 뭐 있어요? 리버파크 있잖아요. 앞에. 엄청나잖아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뭐예요? 이제 많이 가렸죠, 이제 일부가. 네.
다음 페이지 한번 보시면요. 건축 분석의 단위 세대 설계가 나오는데요. 26평형, 34평형, 제일 큰 게 81평형 해가지고 17가지 평형에다가 5가지 유형으로 해가지고 쭉 갔고요. 면적 대비해가지고 했는데 굉장히 크죠. 총 244세대고요. 그 다음에 총 18개의 단위 세대 평면도가 있으니까, 그리고 26평형이 가장 많이 좀 분포되어 있고요. 그래서 33평형하고요. 가장 많이 분포되어 있고요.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요거는 각 세대당 나와가지고 어느 동, 어느 동, 어느 동의 단위 설계예요. 단위 세대 설계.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한번 볼까요? 한쪽은 대부분의 요거 26평형짜리인데 선호도가 얘를 좋을까요? 얘를 좋을까요? 왼쪽이죠. 얘보단 얘가 선호도 높죠. 여러분들 이거 만들 때요. 얘는 이쪽이 남향이고 여기 남향이에요. 얘가 이런 데 같은 경우는 이런 사이드에 이렇게요. 사이드 들어간 데 있죠. 예, 그런 데예요. 그러니까 좁죠. 그러니까 옆으로 길게 뽑았죠. 얘는 이쪽이 남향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런 걸 뭐냐? 하나, 두 개, 세 개 이렇게 돼 있으니까 3.5 bay. 4 bay 아니야. 3.5 bay. 4 bay가 되려면은 이게 하나가 일로 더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게 4 bay라고 부르는 거예요. 얘는 이렇게 따지면 뭐예요? 2 bay잖아요. 선호도가 얘가 훨씬 더 높아요. 그 다음에 저 시세 분석하는 걸 한번 볼게요. 요거는 시세 분석, 투자 요건 분석 한번 볼게요. 이때 2012년 기준으로 쓴 거니까 한번 보세요. 현재 강남 주요 단지 아파트 가격과 경매 가격 하락 추세이므로 투자 시 신중을 기해야 된다. 요거는요, 아까 지인 들어가서 딱 보시면 아세요. 가격대가 서울시 전체적으로 가격이 아까 그랬죠. 언제부터? 2011년, 12년, 13년도까지 뭐야? 가격이 떨어졌던 데요. 그러니까 2011년, 12년, 13년까지. 이걸 만든 지 언제라고요? 2012년. 그래서 가격이 하락했다는 말을 쓴 거예요. 재건축 이후 프리미엄 상승이 지나치게 크게 나타난 단지이며 교통환경의 우수성, 8학군 지역적 요소, 강남 지역적 특성 등을 제외하고는 뚜렷한 가격 상승이 없는 지역이다. 앞으로 학군의 개념이 특목고 자사고 등을 옮겨가는 현상이 나타나며 8학군의 이미지가 점차 희석되고 나타나고 있다. 근데 최근에 뭐가 없어졌어요? 없애버리고 있잖아요. 일반고로 바꾸고 있잖아요. 지금 최근에. 그렇죠? 그래서 일반고로 바꾸고 있으니까 다시 뭐예요? 8학군이 뜨기 시작하는 거예요. 정부의 교육정책에 따라서도 이게 움직여요. 그런 것도 잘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도시환경을 고려하지 못한 단지 계획으로 단지 내 각동의 배치가 부족한 관계로 내부 각동 조망권이 우수하지 못하는 단점이 있죠. 그러니까 일부 지역만 뭐예요? 한강 높은 데서 한강 조망이 보이고 나머지는 한강 조망 하나도 안 보여요.
그러니까 여기 뭐냐면요. 세대수를 최대한 많이 집어넣으려고요. 별짓을 다 한 아파트예요. 그래도 뭐다? 강남이니까 다 분양은 될 거다 생각 세대수 진짜 많이 집어넣은 거예요. 2012년 7월에 시세 분석한 거예요. 59제곱미터, 전용 59제곱미터 유형의 중간층 아파트 매매 가격은 평균 9억 원의 시세가 되어 있다. 평당 평균 3,450만 원이에요. 이게 2012년도에. 그러면 2012년도에 2014년도, 아니 2014년도, 2015년도 특히 이때 분양했던 그 한강 리버파크 아파트 같은 경우는 분양가 얼마예요? 3,850만 원에서 낮은 층 3,850만 원, 중간층 4,180만 원을 분양했거든요. 그냥 평균 4천만 원을 분양했다 생각하시면 돼요. 얘가 좀 지나고 난 다음에 분양한 거니까. 그러니까 그때쯤 내가 얘가 한 3,600 정도가 올라갈 때 분양을 한 거거든요. 그럼 얘가 3,600이니까 신규 아파트니까 3,850부터 시작한 거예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분석했다면 리버파크를 샀을까요? 안 샀을까요? 돈 있으면 샀죠. 지난 5월 국토해양부 실거래가를 보면 동일 면적이 9억 8천에 거래됐다는 걸 보고 그때보다 2개월 뒤인 7월 시세가 약 8천만 원 정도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이게 떨어진 게 뭐냐면요. 2개월 만에 8천 떨어진 거 보니까 아까 보셨죠? 2011년, 12년, 13년, 3년 동안에 그쵸? 전국의 아파트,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다 떨어졌을 때였거든요. 하락된 추세였었어요. 그리고요. 전용 84제곱미터 같은 경우는 중간 아파트 매매 가격은 평균 12억 5천만 원의 시세도 있고 평당 평균은 3,650만 원. 그러나 이 4월 국토해양부 실거래가를 보면 동일 면적이 13억 5천만 원에 거래됐고 3개월 뒤인 7월에는 시세가 약 5천만 원 떨어진 걸로 좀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전용 면적 117제곱미터, 즉 약 35평형 정도 되는 건데 유형의 중간층 아파트 매매 가격이 약 18억 5천만 원 시세 있고 평당 평균 4,100. 그러니까 리버파크가 겨냥을 여기다 맞춘 거예요. 이거를 겨냥해서 맞춘 거예요. 그리고 147제곱미터도 굉장히 크죠. 근데 이 당시 때 이 지역에 그러니까 거래돼 있고 그때보다 8개월은 시세 변동이 없다는 거. 그러면 이런 현상은 이 지역의 아파트를 원하는 실수요자들이 가장 원하는 평형대가 147제곱미터, 즉 44평형대. 즉 뭐냐면은 살잖아요. 많이. 잘 살잖아요. 그쵸? 중산층 이상 되는 사람들이고 잘 사니까 뭐예요? 18억씩 주고도 사는 거죠. 이분들이 44평을 원하는 거는 큰 평수에 방 4개짜리 원한 거예요, 지금. 이 정도 되면 어느 정도 방 4개 나오거든요. 44평형이 되면. 그러니까 아까 그랬죠? 방 4개 정도 되면 어떻게 된다? 부부 침실 하나 있고 서재 하나 있고 자직 하나씩 주면은 딱 방 4개. 딱 그 사이즈잖아요. 제일 원하는 거.